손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문희정입니다.
이학범입니다.
자, 오늘은요 SFTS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저희 사실 위클리벳에서 여러 번 이야기를 했었어요. 이 2차 감염 감시 사업도 소개를 했었고, 일본에서 SFTS 감염 고양이를 진료한 수의사가 SFTS에 걸려서 사망한 소식도 알려드렸었죠.
맞아요. 맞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질병관리청과 대한수의사회가 함께 진행하고 있는 사람 동물 간 SFTS 전파 사례 감시체계 사업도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이 대한수의사회 홈페이지에 가면요, 이제 동물병원용 그리고 반려동물 보호자용 안내문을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이 SFTS 중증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 이게 사람과 동물이 함께 감염되는 인수공통 감염병이잖아요. 그리고 치사율도 높습니다.
그렇죠.
동물에서 사람으로도 전파될 수 있기 때문에 동물병원 의료진들과 반려동물 보호자분들이 꼭 관련 내용을 챙겨보셔야 됩니다.
SFTS가 사실 진드기 매개 질환이잖아요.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발생을 하나요? 실제로?
맞습니다. 2013년부터 지난해 2024년까지 국내에서 2065명이 감염이 됐는데요. 그중에 381명이 사망해서 치명률이 18.5%에 달했습니다. 특히 최근에 기후변화가 심각하잖아요.
네.
근데 진드기의 활동량과 활동 범위, 지역이 늘어나면서 올해 발생 환자가 이미 223명입니다. 이게 최근 5년간 가장 많은 수치입니다.
그러니까 수천 명이 감염이 됐는데 수백 명이 사망을 했다. 아니, 이게 진짜 다른 나라 얘기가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지금 있었던 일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까 동물에서 사람으로도 전파될 수 있다고 저희가 말씀을 드렸어요.
네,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반려동물에서는 어느 정도 감염률을 보이나요?
최근 대한인수공통감염병 학회가 열렸는데요. 여기에서 건국대 수의대 이동훈 교수팀이 공유한 자료에 따르면요, 이 진드기 매개 질환으로 의심이 돼서 동물병원에서 이제 그린벳이라고 하는 검사기관에 의뢰된 검체를 대상으로 SFTS 여부를 조사한 결과 2023년에는 0.73%, 근데 2024년에는 1.63%의 양성률을 보였다고 합니다. 1% 내외지만 이게 이제 증가하는 경향을 보인 셈이죠. 2022년에 KVL이라고 하는 또 다른 이제 검사기관에서 의뢰된 개, 고양이 샘플 1043개를 조사했는데요. 이 중에 SFTS가 57건에서 확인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성률이 5.5%였습니다.
네. 사실 반려동물에서 사람으로의 전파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정부가 수의사, 동물보건사 등 동물병원 종사자, 그리고 반려동물 보호자, 그리고 수의장교, 군의관, 군경관리자 등을 SFTS 2차 감염 고위험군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아까 일본에서 수의사가 사망한 사건도 있었다고 했잖아요.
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는 사망한 사례는 없지만 동물병원 수의사, 수의 테크니션이 반려동물 진료를 하다가 SFTS에 2차 감염된 케이스가 있습니다. 특히 수의 테크니션은 대학병원 응급실까지 갈 정도로 굉장히 심각한 상태였다고 해요.
네, 전남대학교 병원, 조선대학교 병원 의료진이 해당 케이스를 올해 8월에 국제학술지 Emerging Infectious Diseases의 논문으로 게재를 했습니다. 논문을 보면요, 23살의 여성 수의 테크니션이요, 6일간의 발열 후에 백혈구 감소증, 혈소판 감소증, CRP 수치 변화, 간 수치 상승 등의 증상으로 전남대 동물병원으로 전원이 됐습니다. 이력을 살펴보니까요, 12일 전에 동물병원에서 반려견 환자의 엄지손가락을 물렸다고 합니다. 마스크는 쓰고 있었지만 장갑을 끼지 않은 채 이제 물렸는데요. 입원한 반려견 환자에게 먹이를 주다가 이제 물린 겁니다. 상처는 약 7mm 정도였는데 물린 다음에 흐르는 물에 상처를 씻고 소독을 한 다음에 파상풍 주사까지 맞았다고 해요. 그럼에도 입원 2일째부터 상태가 악화되어서 중환자실에서 두 번에 걸쳐서 혈장 교환술을 받은 끝에 회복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PCR 검사를 통해서 이 여성 수의 테크니션이 SFTS로 확진이 됐습니다.
아니, 물린 상처도 크지 않았고 물린 다음에 응급처치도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상당히 위험한 순간까지 갔었어요.
네.
자, 지금 우리나라가 사람 동물 간 SFTS 전파 사례 감시 체계 사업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러면은 이번에 이 반려견과 접촉한 사람에 대해서도 조사를 했을 텐데 그 결과는 어땠나요?
이 개가 그 보호자와 매일 산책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일단 그 산책하던 곳에 가서 먼저 진드기를 채집을 했습니다. 11마리를 채집해서 검사했는데 다행히 SFTS 바이러스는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개와 접촉한 그 보호자 3명, 그리고 동물병원 스태프 40명, 총 43명에 대해서 2주간 모니터링을 했는데 다행히 SFTS에 걸린 사람은 더 이상 나오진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논문을 쓴 의료진들은요, 이 케이스는 사람이 진드기에게 직접 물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감염된 반려동물에게 물려서 SFTS가 2차적으로 전파될 수 있다라는 점을 알려준 사례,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심지어 2차 전파도 이렇게 심각할 수 있다라는 걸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는데 그나마 추가 발생자가 없다라는 게 저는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래도 정말 주의가 필요할 것 같은데 의심 증상을 보이는 반려동물과 접촉한 동물병원 의료진들 또 보호자분들은 지금 화면으로 나오는 내용을 참고해서 잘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2차 감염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아픈 동물의 보호자에게서 내원 관련 전화문의가 오면 진드기 노출력, 증상 등을 사전에 물어보고 주의사항을 안내합니다. 15일 이내 야외 활동 여부와 진드기에 물린 적이 있는지, 증상이 어떤지를 먼저 확인하고 고열, 식욕 저하, 무기력, 구토, 출혈, 황달 등 SFTS가 의심된다면 이동형 케이지를 이용하여 내원하고 다른 동물이나 사람들과 접촉하지 않도록 주의할 것을 안내합니다. 둘째, SFTS가 의심되거나 SFTS로 확진된 반려동물을 진료할 경우 의료진은 즉시 보호구를 착용해야 합니다. 진료 과정에서 진드기를 확인하거나 발열, 식욕 저하, 황달 및 출혈 소인 등 SFTS 의심 증상과 함께 혈액검사에서 혈소판 및 백혈구 감소, CRP 증가, 간 수치 증가 등을 확인한 경우 또는 SFTS로 확진된 경우 의료진은 즉시 마스크와 장갑, 고글 등의 개인 보호구를 착용하고 동물의 체액이나 혈액에 직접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중증인 경우 안면보호구, 일회용 가운 및 앞치마, 이중장갑 등의 개인보호 장비를 착용해야 합니다. 특히 에어로졸이 발생할 수 있는 심폐소생술이나 기관 삽관 시 비말 노출에 주의하고 이때는 반드시 N95 또는 KF94 마스크 착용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개인보호구를 탈의할 때에는 다른 곳이 오염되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 반려동물은 격리 진료 및 입원실에 격리하여 다른 사람이나 동물과 직접 접촉하지 않도록 합니다.
우리가 SFTS에 대해서는 그렇게까지 경각심을 안 가지거든요.
맞아요. 네.
예, 이 방송을 계기로 많은 분들이 진짜 좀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